빨리라.
빅술사? 아, 근데 빅술사면은 많이 험난한 길을 가야 하는데. 아, <laughs> 이들이 나오면 안 되죠. 근데 샬라드라실은 뭐 너프가 됐다 바뀌었다 보다도 그냥 샬라드라실은 달라진 게 없긴 해. 애초에 샬라드라실 자체를 영코로 쓰는 덱인데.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애초에 샬라를 영코로 쓰고 그걸 내서 어쩌고 저쩌고를 하는 덱이었어서. 근데 저점 방어에 대해서는
이 정상에 도달했군.
그게 아무래도 낫긴 하지. 저점 방어 쪽에서는 욕심쟁이 친구 넣어서 그걸로 밴클리프 만드는 게 더 낫긴 하지. 이걸 잡는다고? 저러면 손해 아니야? 뭐 늘 먹던 맛.
춤춰보라고.
늘 먹던 맛 그대로 주세요. 하술? 샬라. 아이 참.
춤춰보라고.
샬라드라시 너무 늦다. <laughs> 별거 없으면은, 별거 없으면 테라제인. 한 번 더. 블록시니.
이러면은 끝난 것 같은 느낌이 나는데?
물을 흐려보자고.
샬라드라실! 타락한 악몽 십 댐. 아, 안 끝나?
연호하며 환호!
한번 가볼까?
아니, 이게 안 끝나? <laughs> 이게, 이게 일 마나가 모자라서 안 끝났다고? 약간 나도 의심을 했어. 아니, 이게 안 끝난다고 하면서.
야밤의 추적자다.
아, 글루그 오케이. 끝. 수고. 와, 씨, 안 끝난 게 진짜 레전드네. 야, 이게 안 끝나? <laughs> 진짜? 어, 그래. 수고했다. 타락한 각성!
빨리라. 손님을 데려왔군.
아니, <laughs> 아니, 아, 샬라드라시를 빼버리면 속임술사가 나오고, 속임술사를 빼버리면 또 샬라가 나오고. 비통, 비통, 아, 레나탈 비법, 아, 쾌법의 비밀, 마찬 아니고, 비통, 일단 됐고. 지금 달리는 건 좀 에바겠죠? 상대도 딱히 할 거 없네.
그거 내놔. 이제 그건 내 거라고.
뭐요? 얼방이야? <gasps> 야, 이게 나와? 미친 개레전드. 이렇게 되면 또 여덟 장 유지가 돼서 핸드가 타지도 않아. 내심 바라긴 했지 진짜 나올 거란 생각을 안 했는데.
옌병 시작.
물을 흐려보자고.
춤춰보라고.
내 거라니까. 으아, 그거 내놔.
약간 저거 볼 때마다 드는 생각인데 옛날에 눈사태 수호자 생각하면은 저것도 나중에 한번 바뀌지 않을까?
내 어머니가 계속 떠, 떠, 떨려.
나는 개인적으로 그 생각해.
카드가 너무 많아.
끝나진 않죠 이거. 대충 하이랜더지 않을까란 믿음으로 가고
한번 가볼까?
제피 발동은 되고. 와우. 얼방으로 한 턴 버틸 계획인가 보구만.
아, 카드가 너무 많아. 카드가 너무 많아.
무슨 문제 있나요? 버프, 버프. 대충 이러면은 줘야겠지, 제피야. 이건 또 뭘까?
이건 또 뭘까?
알리라.
와우. 야, 이게 동전을 뽑네? 그래? 오, 미친. 호호호호호. 야, 제발! 가자! 아, 까비. 아, 이거 비전거인 나왔으면 비전거인 까는 건데. 아쉽네. 아, 이거 만약에 비전거인 나왔으면 대박이었고, 나와도 속임술사야? 아유, 그냥 아쉽다라는 말밖에 안 나온다. <laughs> 하나밖에 없어?
드레이킹을 내가 뽑는다면?
이제 이건 내 거라고.
까비. 속임술사는 돌아오는 거야. 솔직히 이 정도면 잘 풀린 건 맞긴 하지만 아쉽다. 그냥 아쉽다. 짜피. 나온다면 이게 안 나와. <laughs> 그래도 두 대 때린 거에 만족은 할까? 만족할 만하긴 한데. 다 죽네.
물을 흐려보자고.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이거 부활 각 자체를 안 주는 게 나을 것 같은데. 그럴 거면은 들어가. 근데 뭐 별일 없으면 돼. 음, 이게 아까 천보를 뺐거나 없애버리면은 계속 부활돼서 어쩌고 저쩌고가 되니까. 그러니까 진짜 생각했을 때 최악의 경우로만 가면은 별로지.
내 거라니까.
타락한 각성.
알리라. 데려왔군.
뭔데 달려? 근데 저게 맞긴 해. 생물학 쓸 거면 일 턴이 제일 좋아. 일 턴이 제일 할만한 선택지고. 다음 턴에 하죠. What? 달빛의 인도에서 복사를 했는데 또다시 드로우가 안 됐다는 거는 여기에 그게 있네요. 여기에 이제 또 번 다운이 있네. 야, 근데 아 진짜 왜 이럴까.
한번 가볼까?
이걸 이렇게 넘겨야 한다는 게 진짜 슬프다.
그러니까 지금이 사실상 기회였는데 안 된 거지. 나는 항상 잘 풀리는 걸 바라는 게 아니야. 나는 항상 잘 풀리는 걸 원하지도 않아. 그냥 딱 반만 하자. <laughs> 그냥 반만 해주자. 내 마음은 그거야. 반만 하자, 반만.
한번 가볼.
이걸 이렇게 넘기는 것도 참.
이건 못 따라하겠지?
아니, 상대도 저렇게 하는 거면은. 와, 드디어 마참네. 감사합니다. 나는 달려야 되는데 상대는 쉬어도 상관이 없잖아. 레나탈 덱이니까. 아니, 뭐 저렇게까지는 상관없어. 아니, 나는 쉬었으면 안 되는데 이거는.
물을 흐려보자고.
이게 탈진까지 걱정하면은 제 피를 미리 갖고 오는 게 맞을 것 같고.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하라라라락.
무슨 문제 있나요?
무슨 문제 있나요?
춤춰보라고!
한번 가볼.
뭐까지?
제 훌륭한 성력 보셨죠?
카드가 거의 없. 카드가 너무 많아.
해보죠.
한번 가볼.
이건 못 따라하겠지?
없지?
카드가 없어.
어우, 이거 이렇게 힘들게 해야 되나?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매번 이길 수는 없는 법이지.
사십팔 댐? 음.
발리라!
손님을 데려왔군.
오, 나이스. 차라리 이렇게 나오는 게 더 좋아. 야, 그래도 비통 써서 카드 몇 장 뽑았냐? 한 네 장 뽑았나? 네 장 뽑은 거 나이스하죠. 이 정도면 무난하게 좋긴 해. 이거 나올 때 되지 않았나? 얍. 아니, 이럴 때는 안 나와? 아이씨. 이럴 땐 비전고인 안 나와? 섭한데? 감사합니다. 뭔가 하나 더 하기에는 조금 불안하네. 상대도 지금 마나 펌핑밖에 안, 하, 안 해가지고 독성 씨앗이니 뭐니 이런 것 때문에.
성장, 생명, 행복과 친구들까지.
어차피 하나 더 있으니까 저거는 굳이? 음, 굳이?
물을 흐려보자고. 그거 내놔. 이제 이건 내 거라고.
춤춰보라고, 춤춰보라고.
여덟 명의 손님이 참여하고 저만이 최후의 승자가 됩니다.
하이랜더였어? <laughs> 아니, 하이, 하이랜더야? 키틴질 껍질?
이 정도는
한번 가볼까?
있을 것 같더라. 하, 이제 여기서 끝나냐인데 끝날 것 같은데?
내가 그대의 소원을 들어주겠소.
자, 오늘은 제가 오랜만에 미라클 도적을 했는데 이제 샬라드라시를 쓰는 미라클 도적을 했습니다. 결국에 미라클 도적 입장에서는 속임술사를 사용해서 쓰기 때문에 어차피 영코예요. 그래서 중요한 너프 패치는 아니었다고 얘기를 전에도 했었는데, 플레이를 하면서 느낀 점을 좀 얘기를 하자면, 이 욕심쟁이 친구를 이용해서 동전을 갖고 오는 미라클 도적이 제일 많잖아요. 이제 뭐 꼬이게 되었을 때라든지 아니면은 뭐 비밀 통로를 사용을 했는데 원하는 카드가 안 나왔다든지, 그런 상황들에서는 차라리 욕심쟁이 친구가 더 낫고, 욕심쟁이 친구는 그리고 또 좋은 게 이 카드를 내고 동전을 갖고 오니까 비전거인 코스트를 낮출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애초에 또 동전이니까 템포 플레이를 조금 더 앞당길 수가 있죠. 그래서 차라리 친구를 쓰는 게 저점 방어가 더 잘 되는 것 같고, 오히려 친구 버전이 더 괜찮은 것 같아요. 근데 이제 반대로 샬라드라시를 쓰면은 어떤 게 더 좋나요? 샬라드라실은 저점 방어는 못하지만 고점 하나는 기가 막히게 챙겨갈 수가 있어요. 오 버프라든지 아니면은 광역 오 데미지라든지 이런 카드들을 통해서 고점 하나를 제대로 챙길 수가 있다는 게 제일 큰 장점이죠. 나아가서 내 필드가 약해졌다고 해도 그런 버프 카드를 통해서 플러스 종말의 그림자를 통해서 고점 플레이를 제대로 할 수가 있다는 게 이 샬라드라시를 쓰는 미라클 도적의 장점일 것 같아요. 나는 맨날 게임 할 때마다 뭐 패가 꼬인다, 아니면은 뭐 비밀 통로를 썼는데 원하는 카드가 제때제때 나온 적이 없다 하면은 욕심쟁이 친구를 넣는 걸 추천드리고, 내가 곧 죽어도 고점 하나는 제대로 보고 싶다 하면은 샬라드라실 버전을 추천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끝!